1091번 도면입니다. 간단하게 extrude만으로 가능한 형태인 것 같습니다. 아, 근데 이게 중간이 이렇게 잘렸네요. 네, 잘린 부분 두 개 파츠로 돼서 여기 볼트로 두 개를 고정하는 어떤 도구인 것 같은데요. 이거는 뭐 지금부터 잘라서 그릴 필요는 없고 전체를 한 다음에 나중에 본체 분할을 해주면 될 걸로 보입니다. 한번 바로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스케치 평면은 XY 평면으로 두고요. 네, 이 상태에서 그대로 스케치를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48. 네, 원을 기준점으로 두면 편하죠. 자, 그리고 얘가 있는데, 요 원이 두 개고요. 65. 그리고 나머지는 대칭으로 이렇게 형태가 되어 있습니다. 일단 이쪽도 먼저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18, 어느 정도 떨어져 있는 부분에 18과 전체가 16.5니까요. 16.5 곱하기 2. 네, 이렇게 두 개를 선택하고 수직 수평 구속해 주고요. 그리고 이렇게 연결이 돼서 이 라인을 그대로 한번 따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연결이 돼서 여기서 라인이 이렇게 올라가죠. 네, 올라가다가 다시 옆으로 이렇게 가서 직선으로 간 여기까지. 네, 여기까지 해서 그대로 따면 될 것 같고요. 잠시만, 하나만 더 하면 될 것 같다. 호를 이거, 이거 여기서 약간 요 정도. 그래서 더블 클릭해서 미러선으로, 네, 원점 클릭해서 XY 좌표 축을 생성한 다음에 미러선을 이걸로, 네, 그리고 마지막으로 여기 연결 두 개 이렇게 해주면 되겠습니다. 둘 다 여기 접선은 아닌 것 같아요. 네, 접선 아니니까 뭐 편하게 여기까지만 해주고요. 이제 dimension을 한번 넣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체는 77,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77. 네, 아 참, 77 하기 전에 여기 라운드 값을 먼저 특정을 해주고 시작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라운드 R30.
네, 이쪽 라운드 값 얼마일까요? 네, 여기 라운드가 없는데 이 전체에 이게 마치 그런가요? 여기 동심원 같죠? 네, 동심원일 것 같아요. 약간 아닌 느낌도 있지만 여기서는 이게 동심원입니다. 예, 동심원이면 이것의 직경이 77이니까 77로 해주면 될 것 같습니다. 이것의 중심. 네, 이것은 동심원만 넣어주자. 자, 이렇게 동심원을 넣었고요. 그리고 여기 연결은 네, 이렇게 해서 접선 구속으로 넣어주면 여기까지는 확실히 그게 됐네요. 자, 여기서 77, R77을 여기서 그렇네요. D 77 넣어주고요. 네, 그리고 이것도 77이었죠? 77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 14.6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요거 조금 안쪽으로 넣어 볼게요. 그리고 이거는 좀 빼도록 하고요. 여기 간격이 16이니까 D 16 넣고요. 이거에서부터 여기까지 간격 거리가 14.6 되어 있네요. 이거에서 이거 14.6. 네, 됐습니다. 중심과 끝에까지는 38.5, 이것과 이거는 38.5. 네, 구속이 다 되었고요. 이쪽 거리 해주면 되겠습니다. 얘 더하기 얘 더하기 얘 세 개 더하면 거리 되겠죠? 이거와 여기 사이의 거리는 35 더하기 61.6 더하기 한 번 더 57.4. 네, 이렇게 하면 완전 구속이 되었습니다. 이제 완전 구속 된 거를 스케치면으로 하고 이제 extrude 하면 되는데 원이 있는 부분은 22, 그리고 원이 없는 부분은 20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 여기 extrude 22, 대칭 전체 길이 확인 눌러주고요. 스케치 한번 더 켜주고 원이 없는 부분 extrude 20, 대칭 전체 길이 확인. 네, 스케치 꺼주고요. 네, 이렇게 해서 완료가 되었고요. 이제 양쪽에 이 스케치에서 이만큼, 5만큼 파여 있는 슬롯이 있습니다. 이 슬롯은 이렇게 한번 해주죠. 두 번을 해주긴 해야 될 것 같은데 여기 스케치면으로 해서 같은 스케치를 가지고 양쪽을 슬롯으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대략 요 정도 생긴 모습은 그런데 얘가 중심과 일치한다고 해주고요. 양쪽 R 값이 9.9 네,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9, 9.9 그리고 61.6, 61.6, 35 여기서 여기까지의 거리 35. 네, 요 정도 하면 이제 구속은 다 됐고요. Extrude 네, 얘를 선택한 다음에 위에는 2예요. 2mm만큼 내려왔는데 profile이 아니라 객체 여기서부터 마이너스 2 이렇게 해주면 간단하게 되죠. 스케치 한번 더 켜주고요. Extrude 네, 여기서 이번에는 profile 이쪽 아래에서부터 5죠. 네, 여기서 5. 네, 그래서 확인. 네, 스케치 꺼주고요. 네, 여기까지 됐습니다. 다른 거는 다 완료가 됐고 모든 치수는 반영이 되었습니다. 이제 측면에서 볼 때 라운드 값만 좀 넣어주면 되지 않을까 싶은데요. R5 값 들어갑니다. 좀 확대를 하고 여기 측면 여기는 R5 네, 들어가고, 아 참, 여기만 있는 게 아니네요. 여기만 있는 게 아니라 요 반대편도 R5. 네, 그리고 이쪽도 R5네요. R5가 굉장히 많네요. 여기, 여기. 네. 그리고 안쪽도 R5 있습니다. 요 파져 있는 부분 R5, 네, R5. 네, 이렇게 했습니다. 형태가 네, 나왔죠? 자, 모든 fillet 값도 적용이 다 되었고요. 이제 여기에다가 아, 여기 R2 이런 거 안 했다. R2, R2만 넣어주면 될까요? 네. 필렛 여기, 여기 R2 되었습니다. 이제 중간에 이렇게 홈을 파야 되는데 이거 지금 아까 볼 때 어떻게 팔까 했는데 여기가 평평하지 않기 때문에 좀 곤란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요거를 revolve로 파주고자 지금 생각을 했습니다. 네, 이렇게 두고 중심선을 하나 긋고요. 파주기 위한, 지금 중심에 있는 평면으로 했기 때문에 얘를 중심으로 하면 중앙에다가 파질 겁니다. 자, 59만큼 떨어져 있으니까요. 중심으로부터 얘가 떨어져 있는 거리는 59 나누기 2만큼 떨어져서 네, 여기서 파면 되죠. 이렇게 파고 어느 정도 가면 얘가 두꺼워져요. 네, 이렇게 파지는 거죠. 네, 요 치수를 한번 넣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16, 여기는 16이다. 네, 됐고요. 여기는 8이다. 여기 8 해서 넣고요. 거리가 있는데요. 중앙에서부터 22.5만큼 여기가 떨어졌어요. 이게 22.5만큼 떨어졌습니다. 네, 그리고 얘는 뭐 충분히 좀 길게 뽑아도 좋을 것 같아요. 얘도 그렇고요. 네, 이 정도 됐고 스케치 마무리. 그리고 revolve로 돌려주면 확실하게 뚫리고 이 뚫린 revolve를 대칭으로 미러를 이용해서 대칭 시켜주도록 하겠습니다. 미러 평면은 얘로 두고 확인 눌러주면 이렇게 나오죠. 네. 그리고 마지막으로 여기만 잘라내면 될 것 같은데요. 네, 잘라내는 평면도 이미 우리는 알고 있으니까요. 본체 분할하고 분할할 본체 선택한 다음에 분할 도구는 여기로 확인하면 이렇게 만들어집니다. 궁금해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단면 분석으로 이 단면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네, 이거랑 동일하게 나오죠? 이렇게, 그쵸? 자, 그래서 여기 도면 1091번 도면에 대한 3D 모델링 완성했습니다.